어, 고등학교 때 제 또래 대부분의 학생들은 거의 비슷한 꿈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초등학교 때는, 어렸을 때는 멋 모르니까 이제 다양한 꿈들이 있었습니다. 이제 대통령부터 시작해서 어떤 친구는 이순신이 꿈이라고 하는 친구가 있었고, 어떤 친구는 세계 정복이 꿈이라고 하는 친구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다양한 꿈들이 있었는데 이제 고등학교 가니까 현실을 알게 된 거예요. 이제 거창한 꿈은 나에게 필요 없고 이제 내 수준에 맞는 꿈을 꾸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공부를 조금 한다고 하는 친구들은 법조계나 아니면 의사, 의료계로 가기를 소망했고, 또 공부를 조금 덜 하는 친구는 이제 선생님을 꿈꾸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밑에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 밑에는 당연히 이제 고만고만한 친구들이 많겠죠. 이제 고만고만한 친구들이 대부분 꿨던 꿈은 공무원이었습니다. 제가 한 번은 교회를 다니지 않는, 그리고 공무원을 목표로 하고 있는 한 친구를 만나게 되었는데요. 한 청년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청년을 만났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교회를 다니고 있고 신학을 하고 있고 전도사라는 사실을 이제 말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신앙적인 이야기, 성경적인 얘기로 넘어가게 됐어요. 신앙적인 얘기를 하다가 보니까 이 친구가 어렸을 때는 친구를 따라서 교회를 다니다가 이제 나이가 먹으니까 더 이상 이제 교회에 나가고 싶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었나 봐요. 지금은 교회를 나가고 싶은 마음은 없지만 그때 좋은 추억들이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가 이 공무원을 준비한다고 했잖아요. 이 공무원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 성경의 인물 중에 정말 의외로 존경하는 사람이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누구였을까요? 네, 다니엘이었습니다. 정말 의외죠. 제가 물어, 물어봤습니다. 궁금해서 너 왜 다니엘이 너의 롤모델이니? 그러니까 그 친구가, 그 청년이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 대학생 언니 오빠가, 오빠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형, 형이 다니엘은 네 명, 제가 성경은 잘 모르지만 다니엘이 네 명의 왕, 임금을 섬기면서 높은 관직에 있었다고 하는 걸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대로 말하면은 네 개의 정부를 거치면서 계속 장관 총리만 한 거죠. 그러니까 이 친구가 다니엘이 존경스럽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니엘처럼, 아, 내가 다니엘처럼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네 개의 정부를 거치면서 장관과 총리를 해야겠다, 이런 꿈이 생겼다고 합니다. 네, 세상적인 꿈이죠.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의 인물 다니엘은 이 세상적인 시사, 시선으로 봤을 때도 매력적인 인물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죠. 그쵸, 친구들? 어, 믿는 친구들이 얼마 없는 것 같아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다니엘을 세상적인 시야와 시각으로 바라보며 그 좋은 것, 화려한 것들을 닮아가기를 소망하는 것보다 그 아래, 화려한 이면 아래에 있는 다니엘의 그 믿음의 모습을 좀 닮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다니엘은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정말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그 믿음을 지키기 힘든 시기에 믿음을 지켜냈던 하나님의 분별된 사람이었습니다. 이 시기가 어떤 시기였냐면 좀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하나님을 좀 구시대적인 사상, 구시대적인 말, 그 체계로 이야기하는, 치부하는 그 시대였습니다. 옛날이잖아요. 그런데 옛날인데 그렇게 생각했다는 게 참 웃기죠. 전도사님이 어렸을 때, 전도사님이 어렸을 때만 해도 이 교회를 다닌다고 하면은 칭찬을 받았거든요. 아, 교회 다니는구나. 너 정말 착하겠다. 근데 전도사님이 자랐어요. 이제 자라서 이 시대를 살다 보니까 교회를 다닌다고 하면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은 칭찬을 받기보다는 오히려 야, 너 미련하다, 어리석다, 비웃음 당하고 조롱당하기 일쑤입니다. 시간 낭비하지 마. 황금 같은 주말에 쉬어야지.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이 다니엘도 마찬가지로 이런 그런 시대에 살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예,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은 어리석다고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며 순종한다고 하면은 조롱하고 비난하는 시대를 살고 있었습니다. 그 시대는 한마디로 뭐 박해를 당하는 시대였다고 보면 돼요. 우리 친구들 중에 혹시 박해당한 친구 있어요? 아, 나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한테 박해를 당했다. 어, 있어요. 아, 전도사님도 있었어요. 전도사님도 저, 저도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처음 박해를 당했던 것 같아요. 아, 초등학교 때 뭐, 무슨 박해를 당했나 싶게, 싶으시겠지만, 아니, 그때 제가 뭔 모르고 신앙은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있다는 거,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만, 그리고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만 그 정도만 알고 있을 때였어요. 교회를 나가면은 즐겁고 재밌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학교에 있는 같은 반 친구들을 좀 데리고 나가고 싶었어요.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일입니다. 이 초등학교 일 학년 때 같은 반 친구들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교회를 나오면 뭐가 좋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고 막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 한쪽 구석에서 어두운 시선이 느껴집니다.
그 시선의 주인공은 바로 절을 다니고 있는 친구였어요. 그 절을 다니고 있는 친구가 전도사님이 막 예수님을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으니까 어느새 갑자기 옆에 와가지고 전도사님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막 교회에 대해서 안 좋은 얘기를 막 하면서 싸움이, 말싸움이 붙게 됐습니다. 말싸움이 붙어가지고 막 예수님은 뭐가 좋고 부처, 부처님을 믿잖아요. 그 절 다니니까 부처님은 뭐가 좋고 막 하는 이야기들을 막 하다가 결국은 초딩이라 끝에 가니까 참 우스운 싸움이 됐습니다. 너는 예수님은 이거 할 수 있어? 하나님, 부서, 부처님은 이거 할 수 있어? 막 하면서 이렇게 싸우게 됐어요. 싸우다가 제가 은혜롭게 정말 여기서 이겼다면, 승, 말싸움에서 이겼다면, 그리고 반에 있는 친구들을 전도를 하기 시작했다면 참 은혜롭게 끝났을 텐데, 네, 제가 졌습니다. 왜 졌냐면 그 친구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 갑자기 부처님은 이마에서 레이저가 나온대요. 근데 성경 어딜 봐도 하나님, 예수님이 레이저를 쏘셨다는 생, 그 얘기는 없습니다. 그래서 전도사님은 레이저에 졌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반 친구들한테 전도하기가 좀 어려운 거예요. 그 친구한테 졌잖아요. 그러면서 눈치를 보고 그 친구가 조금만 예, 교회 얘기를 하려고 하면 그 친구가 어느새 와가지고 레이저를 쏘더라고요, 눈으로. 그러면서 전도사님은 이제 박해 아닌 박해를 그때 처음 경험하게 됐죠. 마찬가지로 다니엘도 전도사님보다 아마 더 힘들었을 겁니다. 저보다도 더 힘들었을 거예요. 어려운 시기 가운데에 빠져있던 이 다니엘은 왜 이런 시기에 빠져 있을 수밖에 없었을까요? 다니엘은, 다니엘이 살고 있는 시대는 남유다라는 이스라엘의 왕국이 있었던 시대예요. 남유다 들어봤죠? 우리 친구들 들어봤죠? 어, 고개를 좌우로 흔드네요. 네, 축복합니다. 다음번엔 기억해요. 남유다라는 왕국이 있었습니다. 이 남유다라는 왕국이 있었는데 이 남유다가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이제 나라와 싸움을 해서 지게 됩니다. 이 싸움을 해서 그냥 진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성전에 있었던 그 제사용 그릇이 있습니다. 그 제사용 그릇도 그 바벨론 나라 사람들한테 빼앗기고 이스라엘 예루살렘에 살고 있던 왕과 귀족 소년들도 포로로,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게 됐어요.
자, 고대 사람들은요, 전쟁을 그냥 나라와 나라와의 싸움이 아니라 그 나라의 신과 저 나라의 신, 두 싸우는 나라의 신들의 싸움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싸움에서 이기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될까? 아, 더 강한 신이 되는 거죠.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아, 저 승리한 나라의 신이 더 강한 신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남유다가 졌다고 했잖아요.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바벨론의 신이 하나님보다 강한 신이 된 겁니다. 이스라엘 사람들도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우리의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이기게, 이기게 하시고 우리를 위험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너무나도 강력한 신이라는, 하나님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전쟁에서 졌습니다. 진 거예요. 지는 순간 어떻게 됐을까요? 아, 아 그래요. 망했다. 이제 하나님은 더 이상 강한 신이 아니구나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랬기 때문에 이제 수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의 신에게, 바벨론의 학문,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바벨론의 학문과 언어에, 하나님을 섬기기보다는, 하나님을 믿기보다는 바벨론의 우상들의 마음이 빼앗겼습니다. 그래서 그 시대가 어떤 시대냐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 그래서 어리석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다고 하면 그래서 미련하다고 했던 거예요. 그런 시대를 다니엘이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런 시대에 다니엘은 뜻을 정했다고 합니다. 우리 함께 팔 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팔 절 말씀 함께 한 목소리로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다니엘은 뜻을 정했대요. 다니엘은 뜻을 정했대요. 무슨 뜻을 정했을까요? 여기서 뜻이라는 말을 좀 원어적으로 보면은 레브라는 단어예요. 레브라는 단어, 처음 듣는 단어일 거예요. 우리 집에 가가지고 혹시 이 자리에 오지 않은 동생이 있거나 아빠가 오지 않으셨다면 가서 이렇게 얘기해요. 레브라는 단어 알아? 난 알아. 레브라는 단어는 마음, 생각, 이성적인, 지성적인 판단, 이런 것들 넓게 포용하는 말이에요. 넓게 표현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중심이라는 단어로 표현되기도 해요. 레브. 근데 이 레브를 조금 더 근원적인 단어로 가보면은 라바브라는 단어로 가요. 라바브가 뭔지 모르겠죠. 라바브는 에워싸이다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에워싸이다라는 말에서 레브라는 말이 왔다라는 거예요.
내 주변을 뭘로 에워쌀지 에워쌀지 다니엘은 정했다라는 거예요. 뭘로 정했을까요? 바벨론의 우상들? 바벨론의 언어와 학문들? 그걸로 정했을까요? 아, 나 그걸로 살래. 아니요. 오늘 본문을 보면은 다니엘은 그걸로 뜻을 정하지 않습니다. 다니엘은 오늘 본문을 보면 왕의 음식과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기로 결정합니다. 이 말이 뭐냐면 왕의 음식이 싫었다는 게 아니에요. 왕이 주는 음식이 싫어하는 음식이 있었기 때문에 안 먹겠다고 한 게 아니라 그 음식이 나를 더럽힐 거라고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왜 이런 생각을 했냐면 바벨론은 이스라엘 사람, 바벨론은 이스라엘이에요, 이스라엘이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 이스라엘이 아니에요? 자나, 자나요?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고 했지만 지금 자면 안 돼요. 바벨론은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먹어라 먹지 마라 하는 그 음식들에 대해서 구분 없이 먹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 짐승을 잡아야 정결한 음식이 된다라고 하는 그 정결법에 맞게 짐승들을 잡지 않았어요. 그 말은 뭐냐면은 그 음식을 먹으면은 자칫 부정했을 수 있다는 거예요. 다니엘은 그 음식을 먹지 않기로 결정한 거예요. 나는 그 음식 안 먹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지 못할까 봐 안 먹을래요. 이 말은 뭐냐면 세상 사람들이 야, 하나님의 말씀 따르는 거 미련한 짓이야, 어리석은 짓이야, 멍청한 짓이야 하면서 조롱하고 비난하던 그 시대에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게요 라고 뜻을 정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전도사님이 길을 가다가 맞는 길을 가고 있었는데 친구가 어느 날 같이 함께 길을 가고 있다가 친구가 전도사님한테 말합니다. 이 길이 아닌 것 같은데? 이 길이 맞아. 이 길이 아닌 것 같은데? 이 길이 맞아. 근데 계속 그 친구가 얘기합니다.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결국 전도사님도 이렇게 생각, 전, 저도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 정말 이 길이 아닌가? 주변에서 아니라고 하면은 정말 아닌 것 같이 생각될 때가 있어요. 아, 이 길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정말 틀린 길인 것 같은데 싶을 때가 있습니다. 다니엘도 마찬가지예요. 그 시대에 다 사람들이 아니야, 아니야, 그 길 아니야 라고 하는 길로 다니엘은 뜻을 정했다고 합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그럴 수 있었는지 우리는 이 본문 이 절을 말씀을 통해서 함께 볼 수 있습니다. 이 절 말씀 다 함께 보겠습니다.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여호야김과
주께서 유다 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전 그릇 얼마를 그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그것을 가지고 시날 땅 자기 신들의 신전에 가져다가 그 신들의 보물 창고에 두었더라.
아멘. 다니엘이 뜻을 정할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 나옵니다. 세상 사람들은 바벨론의 신과 하나님이 싸워서 하나님이 졌어 라고 얘기할 때 바벨론은 그렇게 보지 않았어요. 아니야. 바벨론이 본 건 뭐냐면 이 절 말씀에 주께서 유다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전 그릇 얼마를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넘기심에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 뭘까요? 하나님께서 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시지 않으셨다면 그 일은 일어날 수 없었다라는 거예요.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이기는, 이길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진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이 통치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세요. 하나님의 통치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가 너희 아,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참새 한 마리를 한 마리가 잡, 한 마리를 사람이 잡는 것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일어나지 않는 일이라고 합니다. 그 작은 일조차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면 일어나지 않는 일이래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통치입니다. 바, 다니엘이 바벨론 안에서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겠다고 뜻을 정할 수 있었던 건 하나님의 통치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다 함께 말하기, 한번 함께 얘기해 볼까요? 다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통치를 알았던 겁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알자 다니엘에게 일어난 일은 뭐냐면 자신의 구원이 바벨론에 있지 않다라는 걸 알았습니다. 태초부터 지금까지 이스라엘을 구하고 건지신 것은 누구 어떤 사람의 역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루, 허락하신 하나님의 통치 안에 일어났던 일들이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바베, 바벨론 안에 있었던 다니엘은 그 사실을 알게 되자, 아, 내 구원이 하나님께 있구나라는 사실을 알게 되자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되겠다고 뜻을 정한 겁니다. 내가 하나님으로 살겠다.
우리 시대에도 동일하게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다고 하면 미련, 미련하다고 어리석다고 하는 말을 듣는 시대입니다. 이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진리라고 교회에서 계속 얘기하지만 계속 전도사님과 목사님들과 수많은 목자님들의 말씀을 통해서 듣지만, 부모님들을 통해서 듣지만 세상에 나가면 그렇지 않잖아요. 아니라고 해요. 의심됩니다. 정말 내가 맞는 길 가고 있나? 틀린 길 가고 있는 건 아닌가? 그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거 있습니다. 기억해야 할 게 있어요. 하나님의 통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계획을 세우셔서 우리를 끊임없이 구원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보내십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통치 안에서 일어난 우리의 구원이라는 거예요. 세상이 미련하다고 하지만 우리는 그 하나님의 통치를 알게 되면 뜻을 정할 수 있게 됩니다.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에 보면 요동하지 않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여기서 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통치 안에서. 우리 친구들이, 우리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의 통치를 아는 다음 세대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이 세상이 아무리 틀렸다고 하고 아무리 잘못됐다고 하고 미련하다고 해도 하나님의 그 통치 안에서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게요. 나의 구원이 거기서 나기 때문이에요. 마음을 정하고 뜻을 정하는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소망합니다. 우리 다음 세대들이 그렇게 세워지기 위해서 부모님, 부모 세대들, 우리 기성세대들이 해야 할 게 있습니다. 다니엘은 포로로 끌려갔을 때 소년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정확한 나이는 나오지 않지만 소년이라고 표현해요. 소년은 몇 살쯤 됐을까요? 이스라엘에서 성인은 이 성년, 성인식을 치르는 나이가 열네 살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보다 어리겠죠. 아홉 살, 뭐 아홉 살에서 열세 살쯤 됐을 것 같아요. 그 소년이었던 다니엘이 무엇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통치를 알았을까요? 무엇을 통해서 하나님의 통치를 알았을까요? 기성세대를 통해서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는 기성세대들의 그 삶을 통해서 알았습니다.
우리 다음 세대들이 정말 하나님의 통치를 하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뜻을 정하여 하나님 앞에서 정결되고 구별된 하나님의 다음 세대로 자라길 소망한다면 우리 기성세대들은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좋은 대학, 좋은 스펙, 좋은 직장, 이런 것들로 하나님의 말씀과 신앙에서 아이들을 분리시키지 말아주세요. 아들이, 아이들이 신앙 안에, 믿음 안에 세워지기 위해서는 어른 세대들이 그 아이들 앞에서 분별된 하나님의 통치를 보여줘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 다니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통치를 아는 자만이 뜻을 세워 그 시대에서 분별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찬양하실 텐데요. 이 찬양은 잘 모르시는 찬양일 수 있습니다. 비 준비하시니라는 찬양인데요. 이 찬양의 가사가 이렇습니다. 후염의 찬양아, 찬양이 가사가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해라는 찬양의 가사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찬양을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저는 이 찬양을 선택한 이유가 오늘 이 시간 가사는 잘 모르더라도 이 가사를 곱씹으며 이 우리의 영혼을 향해서 이, 이 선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루살렘아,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나갈지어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 통치를 인정하는 그 선포를 우리의 영혼을 향해서 했으면 좋겠어서 이 찬양을 함께 고백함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